2025년 7월 4일 KBO 경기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화이글스 대 키움 히어로즈 고척 스카이돔 2대1로 한화 승. 승리 투수 김서현, 패전 투수 조영건. 노시현 한화 9회 결승 솔로 홈런. 한화 키움전 6연승, 폰세 7이닝 11K 1실점 QS에도 승리 불발. 롯데자이언츠 대 기아타이거즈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 7대5로 기아 승. 승리 투수 전상현, 패전 투수 나균안, 세이브 정해영. 위즈덤 기아 8회 투런포. 기아 8회 말 2사 이후 대역전극. LG 트윈스 대 삼성라이온즈 대구 삼성라이온즈 파크 4대1로 삼성 승. 승리 투수 이승현 8과 3분의 1이닝 1실점 호투. 패전 투수 송승기. 이재현 삼성 2회 솔로 홈런 곽빈 상대로. 이승현 9회 1사까지 노히트 노런 기록. 이재현 맹타. SSG 랜더스 대 NC 다이노스 창원 NC파크 4대0으로 SSG 승. 승리 투수 드류 앤더슨 6이닝 무실점 완봉. 패전 투수 로건 앨런. 앤더슨 호투, 고명준 쐐기 2타점. KT 위즈 대 두산베어스 잠실종합운동장 6대3으로 KT 승. 승리 투수 오원석 데뷔 첫 10승. 패전 투수 잭 로그. 이강철 감독 KBO 리그 역대 14번째 500승 달성. KT 3연승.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